현목이 그거 해줄 수 있어요?
뭐요?
엉덩이, 아, 뭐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아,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맛있으면 바나나 바나나 기러 기러는 시트는 빨라 빨라 빼기 빙기는 높아 높으면 백두산 백두산은 빨라 빨라면 시타 시, 시, 시타는 빨라 빨라면 타조 타조는 날개에 있어 날개에 있으면 펭귄 펭귄은 수영해 수영하면 고래 고 고래는 커 커다라면 앞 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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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는 통 통통해 통통하면 고 고 공 공은 통통해 통통 통통하면 히모.
<laughs> 잘했어요. 예. 음, 음,
자, 이제 이 정, 이 정도로는 제가 새로운 것도 많이 잡았습니다. 저는 예스번 예스, 새로운 것도 잡았고 블루도 잡았습니다.
잘했어요. 음, 그랬구나.
불, 블루라는 포켓몬은 아직 진화할 수 없습니다.
음, 그래요.
자, 잘 얘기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잘 있으세요.
안녕.
네.
행복하세요. 예.
끝났어요.